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또 허락하셔서 우리 또 일터에 나갑니다. 아버지, 사람들 만날 때 오직 하나, 우리에게 주신 사명, 주님을 기쁘게 하고 주님의 또 뜻, 모든 생명을 예수님께 돌아오는 오게 하는 그 일에 우리가 등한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잠언서를 볼게요. 잠언서 이십팔 장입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 절 한번 봅시다. 잠언서 이십팔 장이에요. 신실한 자는 복이 넘치려니와 속히 부자가 되려 하는 자는 무지하지 아니하라. 개역성경에 충성된 자라고 그랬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실한 자예요. 페이트예요. 페이트. 잠언 이십팔 장 이십 절. 성경은 충실하고, 충성하고 신실은 틀려요. 그러니까 자꾸 예배당에 자꾸 교회에 뭐 충성하라고, 목사님에게 충성하라고. 신실입니다. 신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실하기를 원해서요. 어, 바울이 신실한 자입니다. 신실한 자는 복이 넘치거니와 속히 부자가 되려 하는 자는 무지하지 아니하리라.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는 것은 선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사람이 빵 한 조각을 위해 범법할 것이기 때문이라. 음, 외모를 엄청 중시합니다. 그래서 전부 그냥 목사님들, 목사님들 하면은 아, 아까 그 신실한 것도 신실하면 좋겠죠. 신실하면 좋은데 그 신실은 어, 어떻게 사람들 앞에 뭐 점잔을 들이빼고 아니면 뭐 어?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 있어요. 공자도 사흘 굶으면 도둑질한다는 거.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사람은 특별히 어, 물론 차이는 있지만 어, 그 사람이 속에 어, 하나의 그 어, 위선까지도 들어있어요. 위선까지도 했는데 우리는 사람을 많이 외모를 봅니다. 그 사람 하면은 영어로 person이에요. person, P R S O N, person이라는 뜻은 어, 인격적인 그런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사람이지만 인격적이니까 외모죠. 외모, 어, 외모. 어, 그런데 그걸 중시하지 말라. 중시하는 것은 선하지 아니하니. 어, 그 공자도 사흘 굶으면 어, 빵을 훔친다. 이런 어, 얘기입니다. 왜? 대개 그, 어, 교회 성도들 만나보면 어, 목사님 자랑이에요. 목사님 자랑. 그러면 아, 물론 외모로 그 사람 평가를 받으면 좋겠죠. 좋겠지만 어, 하나의 우리가 그 어, 서로 놀라고 실망하는 이유가 뭐예요? 기대치가 컸던 사람이 어느 날, 아, 우리 목사님 그럴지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그런 분이었어. 그런단 말이에요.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니 아, 신실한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 진실된 분은 진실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랬는데 어, 아까 사람의 외모를 용납하지 말라. 외모를 받아들이지 말라. 이런 말씀이 많이 어, 있습니다. 욥기서 십삼 장 십 절이에요. 만일 너희가 은밀히 사람들의 외모를 용납할진대 그분께서 반드시 너희를 책망하리라. 아, 좀 외모를 중시하면 어때요? 아닙니다. 주님께서 어, 그것이 뭐예요? 외모를 중시하는 것이 결국 어, 헛거다 이거예요. 사람들의 외모를 취할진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어, 이 person이에요. Person. 아, 그 사람의 어떤 인격이나 이런 걸 그분께서 반드시 너희를 책망하리라. 그건 뭐예요? 어, 진짜를 보는 게 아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이에요. 이것들도 지혜로운 자에게 속한 것이라. 재판할 때 사람의 외모를 취하는 것은 좋지 못하니라. 그래서 그 사람이 노동자나 아니면 하루하루 벌어먹는 사람 같으면은 그냥 이만한 조그마한 범죄도 갖다가 크게 다루고, 그 사람이 뭐, 어? 인격이 대학 교수랄까 교회 목사랄까 어? 아니면 어떤 아, 뭐 그 사람 그럴 사람 아닌데 어? 재판관들도 그렇게 하는데 그건 좋지 못하는 얘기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이, 이 말씀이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나와 있어요. 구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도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가난한 자의 외모를 존중하지 말며 강력한 사람을 귀히 여기지 말고 오직 의롭게 내 이웃을 재판할지라. 또 이제 반대로 뭐예요? 아, 저 사람은 가난하니까. 이번, 이번에 그 또 오해 살까 싶은데 캄보디아에서 어, 육십 몇 명인가 들어왔죠. 대다수가 지금 구속영장이 다 떨어졌어요. 거의 다. 어, 그런데 어, 아, 이거 학생들이니까 어리니까 그들이 보이스피싱 또 아니면 여러 가지 피싱범들이에요. 피싱범들. 어, 이제 이런 것들. 어, 또 마찬가지예요. 자기 편에서 어? 어떤 어? 정치적인 문제 있을 때는 어, 우리 편 그렇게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어, 아까 어, 뭐 외모란 건 뭐예요? 하, 그럴 사람이 아닌데, 어? 절대 저럴 사람, 그럴 사람이 아닌데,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하지 마라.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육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무엇이나 되는 것 같이 보이는 이 사람들에 관하여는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내게는 상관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느니라. 바울도 그랬다는 거예요. 바울도 외모를 하, 워낙 되, 되는 사람 같이 우리도 그렇잖아요. 음, 참 우리 옛날 목사님은 참 그런 면에서 제가 본이 됐어요. 어, 뭐 시장 구, 국회의원이 교회에 와도 인사 안 시켜요. 인사 안 시켜요. 그냥 뭐 선거철 되고 뭐 되면은 어? 어? 시장이나 도지사 군수가 와가지고 교회가 한 뭐 등록교인이 한 오천 명, 출석교인이 한 사오천 명 되니까 절대 인사 안 시켰어요. 어? 저도 뒤에서 저 서기 볼 때, 어, 요새 그 국회의원 어떤 그 유명한 국회의원, 그 오래 하고 있는 익산의 여자 국회의원 왔더라고. 제가 그 뿌르자 있죠. 뿔, 뒷바지도 없는 그 뿌르자 하나 줘가지고 저쪽에 한, 한쪽 앉아 계시라고 해서 늦게 왔는데 예배 시작하고 왔더라고. 뭐 국회의원 왔으니까 남들 앉아있던 자리 일어나라고 그 자리에 앉혀요. 사람은 외모를 취하지 않는다. 무엇이나 되는 것 같이 보이는 그들이 해외에서 내게 아무것도 더해주지 아니하나이다. 뭐나 되는 것처럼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유익을 주지 않습니다. 어, 그런 얘기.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는 것은 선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사람이 빵 한 조각을 위해 범법할 것이기 때문이라. 별거 아니다. 사람을 결국 빵 한 조각을 위해서는 다 똑같아. 사흘 굶으면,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저도 어, 참 청년 때입니다. 먹을 것이 없자고 진짜 사흘을 굶어봤어요. 근데 제가 슈퍼에 앞에 가 있더라고. 뭐 외상 외상 좀 달라고 하려고 그런지 뭘 훔치러 가려고 그런지 모르지만, 응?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아까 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한번 더 볼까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를 드리면 그분께서 나를 신실한 자로 여기사 내게 사역을 맡기셨기 때문이라. 신실한 자, 신실한, 신실해야 해요. 신실한 건 내적인 거예요. 외모가 아닙니다. 신실한 거. 삼 장 십일 절. 바울이 신실했어요. 신실한 자로 하나님 여기셨어요. 삼 장입니다. 십일 절.
이와 같이 그들의 아내도 반드시 신중하며 헐뜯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맑은 정신을 가지고 모든 일에서 신실한 자야 할지니라. 집사의 아내들조차도, 집사는 물론이고 집사의 아내들조차도 신실한 자야 한다. 우리 자매님들 역시 신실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 이 장 십이 절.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또한 그분과 함께 통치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어? 이 장 이 절입니다. 이 장 이 절. 제가 인용을 잘못 했어요. 또 네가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내게 들은 것을 바로 그것들을 신실한 사람에게 맡기라. 그들이 또한 가르치, 사람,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신실한 사람들에게 맡기는 거. 하나님은 신실한 사람들에게 일을 맡깁니다. 예, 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제 또 시월도 거의 다 지났어요. 어, 오늘이 이십이 일입니다. 어, 또 이제 십이월 되고 그러면 또 교회 일할 사람을 세우죠. 기준은 뭐예요? 외모가 아니에요. 외모가 아닌 신실한 사람. 신실한 사람. 음, 그랬을 때 저도 신실해야죠. 여러분도 신실하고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 구절 봅시다. 여기 보니까 이제 외모에 관한 얘기했어요. 급히 부자가 되려 하는 자는 악한 눈을 가졌으며 자기 위에 궁핍이 임할 줄을 깊이 생각하지 않으리라. 급히 부자가, 부자 되는 건 좋아요. 부자 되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음, 악한 눈을 가졌더라. 그런데 자기 위에 궁핍이 임하더라. 요새 지금 주가 지수가 삼천팔백을 뛰어넘었어요. 촤, 그 유월달 이전에, 그러니까 불과 뭐예요? 오 개월 전만 해도 이천오백 선에서 허덕허덕 하더니 천삼백이 올라서, 그러면 뭐예요? 이천오백만 원이 삼천팔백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음, 그런데 야, 이런 거 보면 마음이 동요를 해. 하, 저 비트코인 하나 사놨더라면, 제가 그런 얘기죠. 저 이백만 원 비트코인 할 때 그때 저 알아, 잘 알았어요. 그 시대에서. 지금 얼마예요? 한 일억 육, 칠천 가나요? 그러나 그 물질이란 것이 꼭 유익하지만 않습니다. 자, 자, 조, 좋지만 않아요. 좋지만 않습니다. 여러분, 그, 어, 주식 같은 경우도 지금 저 이천오백 지수가 삼천팔백 됐다는데 대개 우량주예요. 우량주. 코스피 지수입니다. 아, 그럼 뭐, 어, 현대삼성, 뭐 엘지, 에스케이, 어? 이런 주식을 말하는 것이지, 저 그냥 하루에 그냥, 어? 어?
들락날락하는 그 단타하는 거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거 자꾸 이렇게 주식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어도 하시려면 우량주로 하세요. 우량주. 저 현대삼성, 에스케이, 엘지 이런 거. 그래서 예, 뭐 두어 달 있다 갖고 있다 파는 게 아니라 넉넉하게 넉넉하게 그런 것인데, 그렇지 않고 급히 급히 일확천금 막 로또를 막 매주 사. 아니면 막 저기 막 이백 원 삼백 원짜리 듣도 보지도 막 뭐야 그 코인 같은 그런 거 사가지고, 아니면 주식 같은 경우에 막 그, 어? 어? 하루에도 막 상한가로 오르내리는, 저 옛날에 다 해봐서 그래요. 저 비트코인도 잘 알고 주식도 저 나름 압니다. 근데 그 악한 눈으로 급히 부자가 되려는 마음으로, 그건 악하다. 그런데 궁핍이 많다. 어떻게 쪽박차예요. 쪽박차에다 포트폴리오라는 게 있죠. 포트폴리오. 내가 돈 얼마를 가졌으면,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우잖아요. 현금으로 얼마 갖고 있고, 부동산에 얼마 갖고 있고, 주식 유가증권은 얼마 갖고 있고, 어? 이런 이런 것들, 어? 이런 건데, 부자가 나쁜 건 아니에요. 뭐 부자가, 어? 어떤 뭐라고 그럽니까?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했더니, 어? 야, 부자는 나쁜 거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돈을 신뢰하면, 돈을 신뢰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감사해요. 돈이 없으니까 아예 신뢰를 안 합니다. 주님만 신뢰를 하는데, 돈이 좀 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돈이 있다고 생각하면 돈의 위력이 얼마나 좋은데, 돈의 위력을. 응? 여러분, 그 참, 그런데 악하죠. 요새 그 중국의 그 캄보디아 어떤 그 팔십칠 년생입니까? 어? 팔십칠 년생. 어? 수조를, 수십조를 갖고 있더만. 그런데 그 뭐예요? 아까 이런 그 캄보디아, 어? 이런 그, 음? 보이스피싱, 어? 아니면 폭력 조직, 얼마나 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캄보디아 정부하고 결탁돼서, 어? 뭐 외교 비자도 갖고 있다면서 미국도 마음대로 들랑거린다면서 돈을, 어, 어떻게 사랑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재물이 나쁜 게 아니라. 어, 어, 그랬을 때 여러분 돈을 지혜롭게 다루는 거. 아까 악한 눈을 가졌다는 건 뭐예요? 악한 눈을 가졌다는 건 탐욕으로 인해 멀어버린 눈, 어두워진 눈을 가졌다는 거예요. 아까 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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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 보면 돈에 인생을 다 버리고, 어? 돈 때문에 감옥 가고, 어? 돈 때문에, 응? 이혼하고. 어, 이번에 그 세계 재판하시죠. 에스케이, 어? 최 회장, 그 아내 그 노소영 씨하고, 어? 그 재판, 어? 아마 그 변호사들, 그 노소영 씨 측 변호사다 그냥 일조 뭐 삼천억입니까? 일조 사천억입니까? 아, 그 변호사들이 그냥 벼락부자가 되는지 알았지. 수임료 수천, 수천억을 받고. 어?
파기환송됐죠. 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 그냥 그래요. 여러분 그 로또 몇 장만 갖고 있어도 가슴이 울렁울렁울렁 하잖아. 이번 토요일 날 되면은 토요일 날입니까? 또, 또 수요일 날입니까? 토요일 날입니까? 그거 되면은 어디다 쓸고 그런 거. 악한 놈이에요. 다 악한 놈. 급히 부자가 되려는 거. 그럼 뭐예요? 서서히 부자가 되셔요. 그건 뭔 얘기예요? 노력해가지고. 노력해서 내가 아껴서 저축해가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사 장 십일 절. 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그대로 만족하는 것을 내가 배웠느니라. 아, 내가 비천하게 되는 것도 알고 풍부하게 되는 것도 알아. 어디에서든지 모든 일에 배부르거나 배고프거나 풍부하거나 궁핍당하는 것을 배웠노라. 저 알아요. 저 옛날에 어? 돈, 돈 벌을 때는 어? 뭐 돈 그냥 뭐 어? 어? 그렇게 어려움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아, 그 뭐, 어? 물질 그렇게 안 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어? 오히려 더 제 안에 평강이 더 있어요. 더 평강이 더 있습니다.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이에요. 음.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가 없어 이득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따르면 이득이 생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비뚤어진 언쟁이 생긴 너는 그러한 자로부터 떠나라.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되고 복에 복을 들어가 보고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구약에는 있어요. 구약에는 그런 말씀. 근데 신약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로부터 떠나라는 말이에요. 오늘 한국교회가 기복신앙을 가르치죠. 그러나 만족하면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큰 이득이 되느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이득이다. 뭔 얘기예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면서 만족을 하는 거예요. 만족. 부자면 부자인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한 달에 이백을 벌면 이백 번대로, 어? 오백을 벌면 오백 번대로, 어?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아니했은즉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할 것이 확실하니. 공수래 공수고. 다 알죠. 공수래 공수. 하, 참 미련해요. 그런데 끝이 없어요. 자기가 가진 만큼 가졌는데도 나이가 팔십, 구십 먹었다고 그래서 만족할 줄 같아요? 아니에요. 악착같이 돈 버는 일에 어? 가져가지 못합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그것, 우리가 그것으로 만족할 것이나. 만족하란 말이에요. 만족하란 말이에요. 음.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너희의 행실을 탐욕이 없게 하고, 탐욕은 우상숭배. 아까 막 급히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 너희가 가진 것들로 만족하라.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없다면, 우리 힘으로 산다면 내가 어떻게든 가져야겠지. 세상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살아야 되니까 자기 손에 갖고 있어야 해요. 근데 우리는 주님이 떠나지 아니해요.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필요한 것이 없다. 영어 성경에, 우리 한글 성경에 내가 부족한 것이 없다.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을 외모로 치우지 말고. 하, 좀 있어 보여. 하, 있어 보이면 그 옆에 가서, 어? 심지어 목회자들도 그런다니까. 어? 그 사람이 뭐 대학병원 원장이고 뭐 장관이고 도지사고 그러면 막 그 옆에 가서 막 알랑방구를 끼고. 요새, 요새 그 정치 목사들은 있잖아. 대통령 옆에 서가지고 막, 어? 아니에요. 우리는 신실한 자가 돼야 합니다. 겉모습이, 어? 그게 아니라 신실한 자. 또 하나는 뭐예요? 탐욕이 없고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것. 어? 급히 부자가 되려고 하는 그런 것은 어리석더라. 패가 망신한다. 요새 말씀드리는 거예요. 막 주가가, 어? 저도, 저, 아, 저도 마음이 동할 정도야. 어? 어떻게 해서라도 돈 천만 원 한번 만들어서 넣어볼까? 왜? 이천오백 했던 지수가 육 개월 만에, 육 개월도 안 됐죠. 삼천팔백을 뚫었으니. 제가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고 싶으면 우량주, 아까 이름 있는 회사 딱 그 지수가 다 그 지수를 끌어가는 게 그 우량주가 끌어가요. 좀 뭐, 어? 코스닥 저런 거 아니면, 어? 그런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의 경제생활도 지혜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롭게. 어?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부탁드립니다.